네, 안녕하세요. 재필입니다. 오늘 가볼 던전은 초월 던전 데우스 연구기지죠. 요거를 영상을 보고 하시면은 확실히 S랭크 받는 데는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냥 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봐 만들어 봤고요. 네, 쭉 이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앞에 안 떨어지시게 조심하셔야 돼요. 떨어지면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습니다. 혹시 떨어지는 분들은 저 회오리 바람 타고 오시면 돼요. 이 던전은 진짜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여기 안 떨어지게 천천히. 네, 이게 난이도가 제일 높습니다. 저기 지나가는 게. 혹시 뭐 떨어지신 분들은 팀원분들한테 키벨리스크 등록해달라 그러세요. 여기 계단 위에 이제 보스가 있어요. 첫 번째 보스. 쭉 때려주시고 저런 거 최대한 피해주시고 하면서 때려주시고. 보스가 좀 많이 날뛰어요. 얘는 왔다 갔다 저렇게 원거리 딜러 따라다니죠. 저렇게 따라다닐 때 바닥에 전기가 생겨요. 저기 위로 가시면 안 됩니다. 많이 따라요. 피. 네, 최대한 피해주시고. 엄청 날뛰죠 그냥. 이게 컨셉이에요 쟤는. 네, 쭉 딜해주시고 최대한 피해주면서 뭐 조금 맞아주셔도 됩니다. 저희 힐러분 계시기 때문에. 네. 똑같은 기분을 느끼게 해주마. 저 원형 밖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전기 최대한 안 밟게 딜해주시고 쭉 딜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저는 지금 보호막을 걸어줬는데 보호막 같은 거 있으면 걸어주시면 좋아요. 요거 네, 요렇게.
여기서는 뭐 주의해야 될 거는 그냥 저 레이저 최대한 피해서 이동해 주셔야 조금이라도 빨리 갈 수 있습니다. 저거 키벨리스크 같은 경우는 뭐 등록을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고, 시간이 좀 소모되니까 그냥 가는 거죠. 어차피 자리에서 즉시 부활하면 되니까. 저 바닥에 저거 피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밟으면은 느려지니까. 이넴 나즈문이고요. 이것도 이넴도 뭐 주의해야 될 점은 바닥에 그냥 레이저 저거 최대한 피해주기. 점프 뛰어서 피해주시면 됩니다. 저거 그냥 저 원형 밖에서 딜해 주시면 되고, 여기서는 근거리 딜러는 늘무가 좋아요. 확실히 저걸 좀 피하면서 딜할 수 있거든요. 예, 빡딜 넣어주시고 저 레이저를 피해주시고. 요 지금 원형 장판 생겼을 때는 팀원들이랑 최대한 멀어져야 돼요. 저 원형에 들어오면 같이 딜 들어오니까 네, 피해줍시다. 여기서 이제 저 잡몹 92에 110이죠? 저 나머지를 잡아줍시다. 한 마리에 2씩 올라가요, 저게. 지금 보라색 장판 있죠? 네, 저 위에서 딜하면 안 됩니다. 네, 저기 생겼죠? 내게서 벗어날 수 없다. 딱 생기면 요렇게 사슬이 생기거든요. 지금 선이 생기죠? 저 막신님이랑 멀어지셔야, 네, 이렇게 멀어지셔야 됩니다. 그러면 사라져요. 이렇게. 그리고 지금 딱 보면은 저기 원이 하나 생겼죠? 저 안으로 붙어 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딜을 분산해서 맞을 수 있습니다. 네. 저거 안 붙어주시면 즉사해요. 한 방에 죽어요. 혼자 있으면. 네, 이제 피하면서 딜해 줍시다.
요 쾅 하는 거 최대한 피해주고, 뭐 맞으셔도 됩니다. 저거 쭉 딜해주시고, 예, 허약한 세계야 무너져라. 요거 나오면 이제 보스한테 최대한 붙어주시면 됩니다. 시점이 바뀌잖아요. 저기 밖으로 나가면은 무너지면서 바닥으로 떨어져요. 이거는 즉시 부활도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그냥 붙어주시면 됩니다. 뭐 저거 피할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저 피해도 되고 이동하면서. 네, 편하게 딜해주시면 됩니다. 나갔다가 딜해주시고, 나갔다가 딜해주시고, 네, 최대한 피하면서 딜해주면 됩니다. 내게서 벗어날 수 없다. 또 나왔죠? 선이 생겨가지고 밖으로 나가주셔야 돼요. 멀리 멀리. 네. 멀리 이렇게 나가면 딜이 안 들어오면서 사라집니다. 이 다음에 또 나오는 패턴 있죠? 저거 원 안으로 붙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. 네, 그러면 이렇게 딜 나눠서 맞을 수 있습니다. 네, 군 나왔죠? 저기. 자, 빡딜 넣어주시고. 네. 이런 것들은 보고 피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피해주시면 돼요. 뭐 혹시 맞으셔도 어차피 괜찮습니다. 자꾸 나가서 딜해주시고. 계속 뭐 반복이에요. 이 패턴 반복. 나갔다 들어왔다. 나갔다 들어왔다. 내게서 벗어날 수 없다. 또 나왔죠? 멀어지시고. 이게 랜덤 지목이에요. 멀어지고. 네, 이렇게 사라지면 다음 패턴 전부 박살내주마. 또 붙어주셔야죠. 네, 저거 이동하면서 피해 주셔도 됩니다. 좌우로 이동하시면은 피할 수 있어요. 있기는. 근데 맞아주셔도 괜찮습니다. 요 패턴 나왔죠. 아까 지나갔었는데 붙어주시면 됩니다. 저 원 안으로 들어가 주셔야 돼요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네, 이렇게 하면 딜이 분산돼서 맞을 수 있다. 네, 이제 크록이 한번 나올 때 됐죠. 혹시 모를 수도 있으니까 뭐 쳐주시면 좋습니다. 보이스가 되면 말해 주셔도 되고.
네, 계속 동일한 패턴이에요. 이런 것들은 문제가 안 되는데 아까 그 즉사 패턴 그런 것 때문에 고생을 좀 하시죠. 네, 또 똑같이 생겼죠. 살짝 멀어지시고, 네, 조심하셔야 돼요. 저렇게 떨어지면은 죽어요 그냥. 쭉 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저기 또 붙어주셔야죠. 저기. 네. 네, 이렇게 잡아주시면 S랭크 달성할 수 있습니다. 끝.